나 혼자 산다의 파뮤 막내 이장우가 전현무, 박나래에게 결혼 소식을 전하는 순간이 공개됩니다. 4일 방송되는 MBC 나 혼자 산다에서는 돌아온 파뮤 전현무, 박나래, 이장우의 제4회 파뮤 세미나 in 튀르키예 이스탄불 2탄이 공개됩니다. 제4회 파뮤 세미나 in 튀르키예 이스탄불의 마지막은 파뮤 스타일로 준비한 캠핑 요리 한상입니다. 아름다운 흑해를 앞에 두고 저녁을 즐긴 세 사람은 서로를 향한 고마움과 감사의 이야기를 전한다고. 이때 파뮤 막내 이장우가 말씀드릴 게 있는데 라며 머뭇거리더니 날짜를 잡았어요 라고 결혼 소식을 전합니다. 공개된 사진 속에는 이장우의 결혼 소식에 깜짝 놀란 전현무와 박나래의 모습이 담겨 눈길을 모으고 있습니다. 이장우는 캠핑카에서 의문의 봉투를 가지고 나와 두 사람에게 전합니다. 청첩장이야? 라며 놀란 두 사람의 모습에 이장우는 편지임을 밝힙니다. 직접 읽어달라는 요청에 이장우는 눈물 날 것 같은데 라고 말했고 어떻게 말씀드려야 할지 수십 번 썼다 지웠다 고민을 많이 했다라며 만감이 교차한 모습을 보인 이장우가 전한 이야기에 관심이 쏠립니다. 전현무, 박나래, 이장우는 첫 만남부터 파뮤로 가족이 된 순간들을 떠올리며 울컥해 눈시울을 붉힙니다. 끝내 참지 못하고 흐르는 눈물을 애써 감추는 이장우. 파뮤 막내의 진심을 들으며 전현무와 박나래는 어떤 마음이었을지, 또 무지개 회원들의 반응은 어떨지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이장우는 누가 해야 된다고 정해져 있는 건 아니잖아요 라며 파뮤 대장 전현무에게 예상치 못한 부탁을 하는데 이에 전현무는 당황해 웃음을 빵 터뜨린다고. 감동과 아쉬움에 눈물을 쏙 들어가게 만든 파뮤 막내 이장우의 부탁은 과연 무엇일지 궁금증을 끌어올립니다. 파뮤 막내 이장우가 결혼 소식과 함께 전한 진심은 4일 밤 11시 10분에 방송되는 나 혼자 산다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한편 나 혼자 산다는 1인 가구 스타들의 다채로운 무지개 라이프를 보여주는 싱글 라이프 트렌드 리더 프로그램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무대 위로 출연자분들이 한 명씩 등장하니까요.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라고요. 먼저 저 신입회원 김대호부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 네. 자, 이렇게 신입회원을 필두로 해서 자, 먼저 이렇게 회원들이 나올 겁니다. 뒤로 조금 이렇게 이동을 하고요. 네, 노란색 요 자리에 서주시면 되고요. 자, 이 자세에서 먼저 왼쪽을 바라봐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마이크 빼고 할게요. 네, 김대호 아나운서는 2011년 신입사원이라는 오디션 프로그램을 통해서 입사를 하게 되었고요. <laughs> 그 이후로 10년여를 뉴스와 시사 교양 등을 전전하면서 열심히 회사 생활을 해왔습니다. 자, 그리고 올해 들어서 2023년 나 혼자 산다를 시작으로 구해줘 홈즈, 그리고 14F, 그리고 뭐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인사를 다시 드리게 됐습니다.
네, 그리고 나오시는 출연자분들께서는 본인의 시그니처 또 포즈를 한번 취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김대호 아나운서 하나 해주시죠. 네, 네, VR을 끼고 볼리비아 소금을 찍어 먹는 시그니처 포즈도 잘 보여드렸습니다. 네, 김대호 아나운서 올해는 신인상도 꼭 받을 수 있도록 응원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고맙습니다. 김대호 아나운서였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상당히 창피하군요. 이대로 안 올라가고 싶지만 다음 출연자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코드쿤스트 회원님 무대 위로 모시고 촬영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코드쿤스트 회원님은 남다른 감수성을 독특한 매력으로 음악이면 음악, 또 예능이면 예능 전방위로 활약하고 계십니다. 나 혼자 산다를 통해 유명 아티스트이자 프로듀서의 삶뿐만 아니라 평범한 30대 남성 조성우의 일상 역시 꾸밈없이 보여주고 있는 코드쿤스트 회원입니다. 자, 먼저 왼쪽 먼저 바라봐 주실게요. 네, 그 다음은 가운데 정면 바라봐 주실게요. 네, 윌슨이 아마도 나래 씨와 같이 한복을 입은 사진을, 한복을 입었을 때 그 에피소드를 나타내는 것 같네요. 자, 오른쪽 한 번 더 바라봐 주실게요. 네, 고맙습니다. 잠시 대기실에서 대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순서 이어가겠습니다. 샤이니의 만능 열쇠이자 나혼살의 황금 막내죠. 24시간이 모자란 프로 살림꾼 키 회원님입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도 블링 블링 등장부터 존재감이 역시 남다릅니다. 아무래도 현직 아이돌이시니까 포토제닉한 포즈 계속해서 요청드릴게요. 왼쪽 계속해서 바라보고 계시고요. 네, 정면도 바라봐 주시고요. 네, 시선 오른쪽 한 번 더 바라봐 주시고요. 우리 회원들에게 이것이 포즈다라는 포즈 혹시 있나요? <laughs> 이것이 포즈다 알려주세요. 예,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잠시 대기실에서 대기하실게요. 자, 이제 다음은 이장우 회원님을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쿡방이면 쿡방, 먹방이면 먹방, 다재다능한 팜유 왕자, 그리고 가루 왕자, 어쨌든 왕자님인 이장우 회원님입니다. 나 혼자 산다의 마스코트 윌슨과의 싱크로율이 높아지면서 인간 윌슨 그 자체이기도 한 이장우 회원님, 본업 천재로 돌아와서 멋진 포즈 취해주고 계십니다. 배우란 이런 것이다. 포즈 부탁드려도 될까요? <laughs> 좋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잠시 대기실로 들어가서 대기해 주시고요. 자, 이어서 기안84 회원님 촬영이 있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2016년 7년 전 나 혼자 산다에서 혜성처럼 등장한 뒤에 날것 그대로의 모습으로 시청자들에게 신선한 충격을 주면서 매년 새로운 레전드를 기록하는 기안 회원님입니다. 오늘도 이 자리도 레전드답게 위풍당당한 모습인데요. 기자님들께 다양한 포즈 부탁드릴게요. 뭐 요즘 워낙 제작 발표회나 이런 것들이 많아서 포즈가 많이 다양해졌을 거라고 기대를 해보면서 84의 힘을 보여줘 다양한 포즈 좀 부탁드립니다. 네. <laughs> 네, 시그니처 포즈까지. 자, 그리고 이번에는 아이고 기안84와 대호84의 사진을 다시 같이 찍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저도 이제 기안84 이렇게 같은 무대에 이렇게 둘이서 서보는 건 처음인데요. 소감 하나 여쭤봐도 돼요? 어때요? 둘이 같이 쓰니까.
되게 좋네요.
그렇죠. <laughs> 좋습니다. 자, 먼저 왼쪽 먼저 볼게요. 제가 포즈 제안 하나 해볼게요. 우리 드래곤볼 개념 퓨전 있잖아요. 둘이 퓨전을 하면 굉장히 혼종이 나올 것 같긴 한데 퓨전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뭐 어떤 존재가 퓨전으로 나올지는 기대해 주시고요. 네, 고맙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자, 그럼 이 분위기를 이어서 박나래 회원님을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무지개 팔방미인 top of 기세 박나래 회원입니다. 나 혼자 산다에 없어서는 안 될 트렌드 세터로 맹활약하며 머리부터 발끝까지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 오늘도 남다른 활약 보여주고 계시고요. 기세 넘치는 포즈도 부탁드립니다. <laughs> 좋습니다. 제가 많이 배웁니다. 박나래 회원 보면서. 네, 대기실에서 잠시 그 자리 지켜주시고요. 박나래 회원님 잠시 무대에 계신 상태에서 전현무 이장우 회원님 다시 나오셔서 지난해 연예대상 베스트 커플상에 빛나는 파뮤라인 단체 촬영이 있겠습니다. 자, 두 분 큰 박수로 맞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올해 나 혼자 산다 최고 시청률 또한 파뮤 세미나 목포 편이었는데요. 순간 시청률 11.9%를 기록했습니다. 그만큼 파뮤의 인기가 어마무시합니다. 얼마 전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스포일러 사진으로 뜨거운 화제를 불러 모은 파뮤 세미나 대만 편 역시 머지않아 공개될 예정이라고 하니까요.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네, 오른쪽도 부탁드리고. 자, 방금 그렇죠. <laughs> 네, 그리고 배까지 많이 배웁니다. 확실히. <laughs> 네. 그리고 이제 박나래 이장우 회원님 잠시 대기실에서 대기해 주시고요. 파뮤대장 전현무 회원님 바로 2022년 MBC 방송연예대상 3관왕 그리고 대상의 주역입니다. 무지개 회원의 영원한 전회장 트미남 전현무님입니다. 나 혼자 산다와 함께한 지도 무려 10년이라는데요. 그동안 살림초보에서 무든 램지까지 자치력이 일취월장한 나혼산의 살아있는 역사 암모나이트, 네, 화석입니다. 시조새. <laughs> 네. 자, 그리고 이제 전 출연자와 PD까지 해서 같이 사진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참석해주신 무지개 전원 그리고 연출의 허항 PD님까지 모두 모시고 단체 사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이후에 10주년 기념 케이크 커팅 순서까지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전 출연자 앞으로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아울러서 허항 PD님도 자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른쪽도 한번 바라봐 볼게요. 자, 그리고 우리 포즈 화이팅 이런 거 말고 다른 거 뭐 하나 제안해 주시면. 아, <laughs> 자, 나 혼자 산다를 의미하는 손가락 2를 한번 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쉬우니까 한번 화이팅도 한번 할까요? 자, 하나, 둘, 셋, 화이팅! 네, 고맙습니다. 계속해서 케이크 커팅 순서가 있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케이크 커팅식까지 진행을 해봤습니다.